폭탄이 설치된 초고속 열차가 도심 한복판을 향합니다. 그리고 이 폭탄은 열차가 100km 이하로 달리게 되면 폭발하게 되죠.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 신칸센 대폭파의 줄거리인데요. 그런데 이 이야기 왠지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1994년 키아누 리브스와 산드라 블럭 주연의 스피드와 거의 같은 설정입니다. LA 한복판에 폭탄이 설치된 노선버스가 질주하고 80km 이하로 속도가 내려가면 폭발하게 된다는 설정.
If we slow down, it'll blow.
그렇다면 신칸센 대폭파가 스피드의 이야기를 베낀 걸까요? 사실은 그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신칸센 대폭파는 1975년 작품인 동명의 영화를 리메이크한 작품입니다. 심지어 오리지널 영화에서는 폭탄이 터지는 속도가 스피드와 똑같은 80km여서 오히려 영화 스피드가 개봉했을 때 이 1975년 신칸센 대폭파를 베꼈다는 말이 나왔었습니다.
All right, listen.